나는 대한민국 예비역병장이다. 안녕하십니까. 천구백팔십 년대 오공시절 군대 이야기를 나누는 예비역병장입니다. 오늘도 저의 옛날 군대 이야기와 함께 추억여행 떠나시지요. 나의 상병시절 백육십사 번째 이야기. 연대 R C T 사. 출정. 천구백팔십이 년 시월 십일일 월요일 십팔 시 삼십 분 마침내 삼십이 연대 전투단훈련 출정을 위한 비상이 발령되었습니다.
현 시간부로 화스트페이스 발령. 전 부대는 각 임무에 따라 행동할 것.
마침내 연대 전투단 훈련의 막이 오른 것입니다. 우리들 생각보다 좀 늦은 시간이었습니다. 아마도 동원예비군들의 합류로 인해 출정 시간이 늦어진 것 같았습니다. 우리는 이미 출정 준비를 갖추고 있었습니다. 어제부터 시작된 집결지 행동이었고 오늘은 예비군 합류 외에는 다른 일 없이 휴식만 했으므로 텐트 철거 및 군장 결속, 그리고 저녁 식사까지 이미 완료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미진한 집결지 전장 정리를 한 뒤 군장과 장비를 챙겨들고 중대별로 집합을 했습니다. 완전군장에 기관총과 모든 장비를 지참하고 공포탄까지 들으니 그 무게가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십구 시에 도촌리 중대 집결지에 집합을 했는데 출발 명령은 떨어지지 않고 있었습니다. 전 연대가 기동하는 훈련이니만큼 아무래도 예비대인 우리 대대, 그것도 예비대대의 예비중대인 우리 중대는 가장 늦게 출발하는 것 같았습니다. 집합하고 두 시간이나 기다린 뒤에 이십일 시가 되어서야 겨우 출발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기다리다 지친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지루한 시간이었습니다. 도촌리를 출발한 우리는 곧바로 자동화 사격장 앞과 공용화기 사격장 앞을 지나 마산리 뒷산을 넘어 싸가지골 입구로 진입을 했습니다. 우리의 행군로가 개골령으로 명확해지는 순간이었습니다. R C T 훈련을 준비하면서 우리들은 훈련 장소와 접적이동 행군로에 대해서 이런저런 말들이 많았습니다. 대체로 인제가 우리의 일 차 집결지와 훈련장이 될 것이라는 의견이 많았지만 어떤 사람들은 오십이 연대 주둔지가 인제이고 우리가 양구이기 때문에 홍천쯤에서 훈련을 뛰지 않을까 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따라서 접적이동로도 광치령이나 개골령을 넘든지 또는 소양호반길을 따라 신남으로 갈 것이라는 등 의견이 분분했습니다. 아무튼 고개를 넘든 꼬부랑길을 가든 사오십 킬로미터를 야간행군으로 가야 하는 것입니다.
어쨌든 우리들은 개골령으로 가는 것을 은연중에 바라고 있었습니다. 길은 광치령보다 험하지만 인제까지 질러가는 노선이었으므로 행군 시간을 단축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개골령으로 진입하는 싸가지골은 거의 평지나 다름없는 길입니다. 바닥에 크고 작은 돌들이 많아서 그렇지 행군하기에 그리 나쁜 조건은 아니었던 것입니다. 다만 개골령이 시작되면서 구공이고지 고개를 넘어가는 급경사길이 문제였습니다. 그러나 고개만 넘으면 남북리산길 역시 고적하긴 해도 그리 어려운 행군 코스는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싸가지골 깊숙한 곳, 개골령이 시작되는 지점에서 두 번째 휴식을 했습니다. 이때까지는 그래도 예비군들이 잘 따라오고 있었습니다. 거기까지는 비록 자갈이 많은 길이었지만 평탄한 길이었기에 두 시간을 걸었어도 그리 힘들지 않는 코스였습니다. 그런데 싸가지골이 끝나가고 좌측 산자락을 따라 본격적인 개골령길이 시작되자 이야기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행군 코스는 그동안 우리가 다니던 질러가는 소로길이 아니었습니다. 그동안 삼청교육대생들이 개골령 산악도로 작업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는 그 길이 완료되어 집차가 다닐 정도로 넓은 도로가 되어 있었고 우리는 그 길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집차 정도의 차량 통행이 가능한 도로였기에 급경사도 없고 그런대로 올라갈 만한 고갯길이었는데 처음으로 행군을 하는 예비군들은 이런 길에서도 힘이 붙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우리 분대에 배속된 예비군 두 명 중 한 사람은 적당한 체구였지만 한 사람은 살이 좀 붙은 사람이었습니다. 그 체격이 있는 사람이 오르막 고갯길이 시작되자 땀을 흘리기 시작하더니 물을 쉼없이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시월 중순으로 접어드는 밤날씨라 싸늘한 편이었고 행군하기 딱 좋은 날씨였는데 군기 빠진 예비군 아저씨에게는 두세 시간의 행군으로 타는 목마름이 시작된 것입니다. 형님, 물 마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물 마시면 땀을 더 흘리고 나중에 탈수돼서 쓰러지게 됩니다. 우리들은 몇 번이나 경고했지만 그는 참지 못했고 자기 수통에 물을 다 마시자 다른 사람의 물까지 애걸해서 받아 마셨습니다. 세 번째 휴식을 개골령 중간에서 했는데 이미 그 사람은 지쳐 있었습니다. 도촌리 집결지에서 이야기할 때 열두 시간 동안 오십 킬로미터 걸어야 할 것이라고 할 때는 자신있게 대답하던 그 사람이었는데 이제는 그 모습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이런 현상은 우리 분대뿐 아니었습니다. 전 중대, 아니 전 연대가 다 그랬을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행군은 자꾸 늦어지고 있었습니다. 행군 네 시간째 접어들자 여기저기 길에 주저앉아 있는 예비군들이 보이기 시작했고 그들을 데리고 가기 위해 현역들이 한 명씩 붙어 있었습니다. 앞에서부터 이러다 보니 행군대원은 흐트러지고 부대 구분도 없어진 채 뒤죽박죽되어 걷고 있었습니다. 만약 실전 상황이라면 예비군들은 현역들의 도움이 아니라 방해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때 집차 한 대가 개골령 정상 쪽에서 내려왔습니다. 연대장이었습니다. 집차 덮개를 제거한 무게차에 탄 연대장은 차에 앉아 험한 욕설을 섞어가며 소리소리 질렀습니다.
이 새끼들 겨우 세 시간 걷고 퍼져버리면 어떻게 해? 다 일어나 걷지 못해.
그러나 예비군들은 끄떡도 안 했습니다. 민간인인 우리를 내가 어떻게 하겠는가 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자 연대장은 더욱 열이 올라 소리 질렀습니다.
한 놈이라도 낙오하면 다 탈영 처리해서 영창에 집어 쳐넣을 테니까 알아서 해.
연대장은 몇 차례나 앞뒤로 다니며 거품을 물고 소리소리 질렀고 나중에는 권총까지 빼어들고 독려를 했습니다.
전쟁에서 낙오는 후퇴나 다름없다. 낙오하는 자는 즉결처분 대상이다. 지금부터 뒤처지는 자는 곧바로 입창 조치할 것이다. 행군대오를 유지하고 전진하라.
그 서슬에 예비군들은 일어나 걸었지만 어떤 사람들은 자기 군장조차 매지 못해 현역들이 군장 두 개를 짊어지고 고개를 넘어야 했습니다. 우리 분대의 그 사람은 그나마 자기 군장을 겨우 매긴 했지만 앞에서 끌고 뒤에서 밀며 겨우겨우 개골령을 넘고 있었습니다. 오늘 추억여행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백.